아빠? 아빠? 야야, 아니야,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들어가는 건 안 돼. 아빠가 지금 경기 중이야. 자, 봐봐. 여기서 보는 거야. 여기서 보는 거야, 여기서. 이히, 재밌어? <laughs> 아빠 웃겨? 아, 오빠 왔어? 오빠? 오빠 왔어? 예랑아, 여기서 아빠 봐. 여기 아빠 뒤. 아빠 똥꼬 보이지?
시간 됐다, 시간 됐다, 하나 하자.
아니야. 희랑아, 이리 와. 오빠 옆에서 보자. 아니야. 그래, 그래. 거기서 봐. 그렇지. 응. <laughs> 응.